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5월 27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모두 자신들의 삶으로 분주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세상의 바쁜 삶보다 주님의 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도 기꺼이 감당하겠다는 결심이 헌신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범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에 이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두 사람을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범으로 제시합니다. 두 사람이 보인 충성과 사랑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의 열매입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19절에서 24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디모데를 아버지와 같이 함께 수고한 자라고 부릅니다. 그는 자신의 유익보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는 자로서 빌립보 성도들의 형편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보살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평가합니다. 디모데는 목회적 돌봄과 복음에 대한 진실한 헌신을 겸비한 일꾼입니다.
참된 리더십이란 자기 중심적이지 않고 공동체를 향한 진실한 사랑에서 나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보살피는 마음을 키우며 진실한 동역자의 삶을 살아갑시다. 25절에서 30절 말씀을 보시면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가 보낸 사자, 곧 사명자입니다. 그는 병들어 거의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는 병중에도 자신보다 공동체의 염려를 더 걱정한 사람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자기를 버리고 사명을 감당한 자로서 초대교회 성도의 헌신적인 삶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모습은 복음사역이 단지 말이나 지식이 아닌 삶 전체를 드리는 헌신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희생이나 불편을 감수하며 복음을 위해, 사명을 위해 사용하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으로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복음의 사람이 되어 참된 성도와 참된 교회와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모데처럼 진심으로 누군가를 품고 에바브로디도처럼 생명을 걸고 복음을 섬기며 우리가 맡은 자리를 은혜로 채워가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유익보다 주님의 일을 먼저 구하고 나의 평안보다 이웃의 안녕에 진심을 다하는 넉넉한 마음을 소유합시다. 주님의 이름을 위해 기꺼이 쓰임받으면서 겸손하고 충성된 종의 삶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